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 서울시 꿈나래통장 신규 참가자 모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시는 저소득 가구의 만 14세 이하 자녀 교육자금 마련을 돕는 사업으로 꿈나래통장 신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꿈나래 통장이란 자녀 교육비 마련을 위해 참여자가 3년 또는 5년간 매월 일정 금액을 저축하면 소득 수준에 따라 동일한 금액 또는 2분의 1 금액을 서울시 예산 및 시민의 후원금으로 적립해주는 자산 형성 지원 사업입니다. 꿈나래 통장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14세 이하 자녀를 둔 만 18세 이상 부모라면 신청할 수 있고, 동일 가구원 가족관계증명서 기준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80% 이하여야 하며, 세 자녀 이상 가구는 기준 중위소득 90% 이하면 가능합니다. 자녀가 여럿이어도 한 명 앞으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2024년 6월 10일부터 6월 21일까지 동주민센터 방문 또는 우편 접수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현재 서울시 거주 중이며 만 14세 이하의 자녀를 둔 만 18세 이상의 부모 등 친권자 후견인입니다. 신청인 친권자 후견인은 만 18세 이상이어야 하고 2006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입니다. 대상 아동은 만 14세 이하 2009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입니다. 한 가정에 자녀가 여러 명인 경우에는 한 명의 자녀만 신청 가능합니다. 동일 가구원은 가족관계 증명서 기준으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80% 이하여야 하며, 세 자녀 이상 가구는 기준 중위소득 90% 이하면 가능합니다. 자녀가 여럿이어도 한 명 앞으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동일 가구원은 세대 분리와 관계없이 가족관계 증명서 및 기본증명서 기준으로 산정하고, 소득 인정액은 가구원의 소득과 보유재산을 일정 비율로 환산한 금액입니다. 선발 인원은 300명, 신청 방법은 동주민센터 방문 또는 우편 접수, 꿈나래통장 콜센터 1688-1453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시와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꿈나래통장 신규 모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인의 슬기로운 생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꿈나래입니다. 감사합니다.